아도라! 팡! 형님들 날씨 한번 보세요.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올해가 진짜 엄청나게 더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빅 아이템을 하나 또 flex 하지 않았습니까? 올 여름도 <laughs> 남자들의 레포츠, 수상 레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너도 나도 야 나도 씨두 한 대 flex 해가지고 타려고 왔습니다. 뭐 GTX limited 300마력이라고 하는데 올해 첫 입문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최고 빠르다고 해가지고 사가지고 왔거든요. 올해는 이거 타고서 열심히 한번 땡겨봐야겠어요. 1인승, 2인승, 3인승이라고 하더라고요. 안에 트렁크도 있고 가면도 준비했습니다. 올여름 또 재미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대전은 뭐 이렇게 탈만한 데가 방아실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방아실 가고 있는데 방아실이 너무 혼잡하니까 좋은 장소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한번 처음으로 한번 당겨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뭐 터보로 놓고 당기면 갑자기 서가지고 빡 쏜다고 하더라고요. 올여름도 flex! 와, 자 보세요. 얼마나 많이 있는지 지금. 정식 시즌 온도 아닌데. 야, 배들 봐. 오, 저기 막 내리고 있네 사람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방아실입니다. 굉장히 핫합니다 지금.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일단 우리 자리 잡죠. 횟집에서. 자, 여기서 자리 잡고.
아, 오늘 지금이 몇 시인고, 아, 몇 시간이야, 며칠 토요일입니다. 날씨 와, 진짜 오늘 끝내주네, 끝내줘. 날씨가 끝내주니까 우리 꼬꼬 형님 오늘 한 마리 타신답니다. 한 마리를 근데 오늘 요걸로 타요, 요거.
Flex! 내가 빠꾸가 약해가지고.
벌써부터 반대로 가죠. 아니, 좀 이상하게 빠꾸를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하오?
빠꾸를 왜 이렇게 <laughs> 1차 도전 실패. <laughs> 2차 빠꾸 갑니다. 2차 빠꾸.
여기서부터 네가 넣어야 돼. 후진, 후진, 후진. 일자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가. 아직 첫 입수라서 구명조끼는 빌렸습니다. <laughs> 구명조끼는 필수지.
<laughs>
구명조끼 없으면 안 되거든.
우리 뜰라나 모르겠네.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일단 이거 타고 다음번 제대로 갖춰서 한번 타볼게요. 아, 방아실 장난 아니에요. 네, 사람도 엄청 많아. 야, 사람도 진짜 많아. 달려볼게요. 오, 가면 쓰고. 야!
바람에 밀린다, 바람에 밀려. 속도 한번 보세요. 몇 킬로까지 나가나? 우와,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와, 와, 와! <laughs> 제트스키가 갑자기 서가지고 빡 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달리는 느낌인데? 아니, 여기 누르는 거 있어. 지금 달리다가 갑자기 시동이 꺼졌습니다. 연기 나는 것 봐. 뭐 연기 왜 나는 거요? 유튜브 각이냐? <laughs> 아, 탄내 나고 연기 나는데? <laughs> 현재 연기 나는 거 보이세요? 물 새는 건가? 아니지? 어우, 연기 많이 나는데? 물 한가위인데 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저희를 구해주러 오고 계십니다.
일단 시동을 껐는데 연기가 모락모락 나요. 조졌어요, 조졌어. 저기 있는 배한테 소리 질렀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시동이 안 걸려요? 이러면서. <laughs>
이거 수리는 어디서 해요?
구난이다, 구난. 오프로드도 구난이고 배도 구난이고 인생이 구난이네, 구난이.
일단 잠깐만요. 앞에다 걸을게요. 오. 아, 기다려. 아, 미치겠네. 어째 오늘은 뭐 조용히 뭐가 지나간다 했다. 여러분, 2차 구난, 2차 구난. 제트스키가 한 대 와서 2차 구난하고 있습니다. 야, 미치겠다. 저거 분수 사람 환장하게 하네. 아! 여기 전주 씨두에 왔거든요. 맡기러. 방아실에서 20분 땡겨봤나? 20분도 못 땡기고 바로 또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잘 고쳐져가지고 와. 아, 어떻게 인생이 유튜브 각이냐. 인생이 유튜브 각이야. 파란만장하네요. 제트스키 하나 타는 것도 이렇게 힘들고. 빠른 시일 내에 고쳐준다고 하니까 빨리 고쳐가지고 다시 한번 또 타보겠습니다. 다음번에 진짜 제대로 한번 땡길 수 있도록 완벽하게 고쳐줘야 되는데 아무도 없네. 맡기고 가래요. 일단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형님들 다같이 인생은 유튜브 각이다. 아도라!
우리의 길은 끝나지 않았다.